안녕하세요. 구쌤입니다. 오늘은 바렐과 미니볼을 활용해서 함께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을 바라보고 선 상태에서 양발은 주먹 하나 사이로 벌려주실 거고요. 두 번째 발가락을 십일자로 한번 더 볼게요. 이때 엉덩이가 나의 ladder에 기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고 서보실 거예요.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 그리고 뒤꿈치를 꾹 하고 눌러주신 상태에서 양손은 앞 앞에 미니볼과 함께 내려둡니다. 손끝 미니볼을 살짝 누르며 그대로 정수리 하늘 위로 쭉 올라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턱 당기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미니볼을 앞으로 굴리며 그대로 롤 다운을 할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바로 세워봅니다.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내려갈 때 그대로 손바닥은 미니볼을 굴려가며 상체를 숙여줄 거예요. 미니볼을 앞쪽으로 그리고 아래로 더 누르고 등은 더 둥글게 말아낼 거고 꼬리뼈는 더 바닥 쪽으로 더 떨어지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배꼽에 힘이 좀 들어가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등 둥글게 말아서 roll up 들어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나의 왼쪽 다리를 바렐 위로 올려주실 건데요. 다리와 다리 사이는 주먹 하나를 유지한 상태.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내 다리가 펴질 수 있는 범위까지 다리를 펴주시고 올려진 다리의 골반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골반을 아래로 내리며 양쪽의 골반의 높이를 맞춰봅니다. 이 상태에서 미니볼은 무릎 안쪽에 바렐 위에 올려두시고 척추는 더 곧게 필 거예요. 이때 가능하시면 오리 엉덩이를 살짝 하면서 꼬리뼈와 발끝이 서로 멀어지도록 만들어 보세요. 굳이 무릎을 완전히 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발끝을 길게 밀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발등을 몸쪽으로 쭉 당겨서 나의 종아리까지 길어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다시 마실 때도 발끝의 에너지는 앞으로 나가고 내쉴 때는 뒤꿈치에서 에너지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 하나, 마시면서 더 길게 다리를 뻗어내고 내쉬는 호흡에 발등은 몸쪽으로 당기되 뒤꿈치는 앞으로 꼬리뼈는 더 뒤쪽으로 밀어낼 겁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코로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아까처럼 다시 롤 다운으로 내려갈 거예요. 엄지발가락 지문과 새끼발가락의 지문이 고르게 눌릴 수 있도록 해주신 상태를 유지합니다. 그대로 머리, 가슴 내밀면서 상체가 제자리로 올라오세요. 다시 등을 둥글게 말며 미니볼 앞으로 굴려주고 내쉬는 호흡에 미니볼 누르고 머리 이마부터 코끝 가슴 올라가며 미니볼 돌아오세요. 오른손은 그대로 손끝이 미니볼에, 왼손은 귀 뒤를 터치할 거예요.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지지하는 다리를 더 누르고 정수리를 위로 뽑아내면서 그대로 몸통을 왼쪽으로 회전을 시켜서 오른쪽 손끝과 왼쪽 팔꿈치가 서로 멀어지도록 합니다. 다시 마시면서 가슴이 제자리로 돌아올 거고요. 내쉬는 호흡에 몸통을 비틀어서 왼쪽 가슴 더 활짝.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돌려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바깥쪽으로 돌려낼 때 손끝과 팔꿈치를 서로 더 찔러내려고 해봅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돌아올게요. 미니볼 누르지 않게 가볍게 굴리시면서 몸통이 돌아갈 거고 시선이 왼쪽 벽면을 봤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스탑. 자, 반대쪽 골반이 너무 돌지 않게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를 펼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다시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자, 이 상태에서 위로 팔을 만세하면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리는 이렇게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무릎은 앞쪽으로 갈 수 있게 하고 뒤꿈치는 나의 반대쪽 골반 앞에 둡니다. 자, 뒷다리는 살짝 들어서 뒤꿈치가 첫 번째 ladder에 혹은 이 플레이트에 잘 걸릴 수 있도록 해보실 거예요. 앞에 저분이 다리의 무릎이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양손은 앞에다가 툭 내려두시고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체중을 엉덩이 쪽에 실어줄 건데요. 체중이 좀 충분하게 잘 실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팔꿈치를 살짝 접어서 배럴에 기대요. 왼쪽으로 엉덩이를 골반을 비틀지 않고 옆으로 shifting을 시켜줍니다. 자, shifting한 상태에서 오리 엉덩이까지 추가해서 엉덩이 쪽의 자극을 더 많이 느껴보실 거예요. 호흡을 크게 마셨다가 내쉬고 다시 한 번 더 마셨다가 내쉬고 편안하게 호흡을 통해서 왼쪽 엉덩이 근육을 조금 더 스트레칭 시켜볼게요. 이번에는 뒤꿈치를 무릎과 평행한 상태까지 올려보실 겁니다. 뒷다리는 더 곧게 뻗어내서 가능하면 나의 골반 앞쪽이 이 앞에 있는 배럴에 지지하지 않게 공간을 살짝 만들어 주실 거예요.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자, 코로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손끝 머리 위로 만세. 마시면서 앞으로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만세. 다시 앞으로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나의 앞꿈치를 누르며 손끝을 하늘 쪽으로 뽑아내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정면으로 팔 돌아오고 갈비뼈를 잘 잡아낸 상태에서 만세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정면 돌아와 주세요. 오른손 손가락으로 미니볼을 잘 감싸서 꽉 눌러낸 상태에서 왼손은 머리 위로 크게 만세하여 그대로 뒤쪽을 찔러낼 거예요. 이때 오른손은 손목이 꺾이지 않게 합니다. 마시고 머리 위에서 돌리면서 돌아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손끝을 더 뻗어내면서 아주 큰 원을 그린다고 상상하세요. 다시 손끝을 더 뻗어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돌아왔다가 마지막 하나 크게 돌려놓고 여기서 정지. 반대쪽 미니볼과 반대쪽 손끝이 서로 누가 나를 잡아당긴다고 생각해요. 왼쪽 뒤쪽으로 뻗어진 손끝 방향으로 세 번 찔러볼게요. 쓰리, 투, 원. 천천히 손끝 머리 위로 돌아오고 제자리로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해 보실 거예요. 측면으로 몸통을 돌린 상태에서 양 다리는 뒤꿈치를 붙이고 두 번째 발가락을 사십오 도 벌려내서 V 포지션을 만들어 볼게요. 그 상태에서 배럴이랑 더 가까운 쪽 다리 뻗어 올려줄 겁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뻗어진 다리, 위로 올려진 다리의 엉덩이 쪽을 바닥으로 눌러낼 거예요. 이때 엉덩이가 밀리는 증상이 아니라 나의 뒤꿈치에서부터 안쪽 내전근을 타고 위로 곧게 척추를 세워준다고 생각하시면서 거기에서 골반을 더 아래로 눌러내리는 힘을 찾아주셔요.
그리고 다리를 너무 바깥쪽으로 뻗어, 뻗어주시는 것보다는 사선 쪽으로 뻗어주시게 하셔서 무릎이 안으로 돌지 않도록 최대한 하늘을 바라보기 편한 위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무릎은 하늘을 바라본 상태에서 뻗은 다리의 반대 팔은 앞에 있는 ladder를 살짝 잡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미니볼을 잡고 있는 손은 무릎 바깥쪽에다 올려내시고 손끝만 미니볼을 딱 잡고 있을게요. 발끝을 길게 밀었다가 그대로 발등을 당겨요. 하나, 다시 발끝을 밀어냈다가 그대로 발등을 당겨요. 둘, 마지막 하나만 발가락 끝으로 에너지를 보내주셨다가 발 뒤꿈치로 에너지를 보낸 상태에서 이제 정지합니다. 여기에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무릎은 내 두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구부러지고 이때 고관절을 접어내서 힌지를 더 만들어요. 허벅지 안쪽에서부터 더 길어지는 느낌이 추가되면 잘하신 거예요. 자, 올라오실 때는 뒤꿈치를 눌러내면서 정수리를 위로 더 뽑아 올린다는 느낌으로 하체에 힘을 주시고, 내쉴 때는 그대로 앉아낼 때 고관절에서 힌지를 더 만들어낼 수 있도록 꼬리뼈를 뒤쪽으로 밀어내줍니다. 다시 올라올 때는 뒤꿈치를 누르며 정수리를 위쪽 방향으로 올려줬다가 그대로 앉아내실 때는 꼬리뼈와 내 정수리가 사선 일직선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천천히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정지하고 ladder 잡고 있는 손 머리 위로 만세. 뒤꿈치는 더 아래로 심겨지지만 손끝은 더 위로 뽑아 올려집니다. 팔꿈치 편에서 미니볼에 손가락 툭 터치한 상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미니볼 굴리며 옆구리 접어 손끝을 사선 위쪽으로 쭉 보내줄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그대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측면이 더 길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요. 이때 팔꿈치에 락이 걸리지 않도록 팔꿈치는 조금 더 가볍게 만들어주세요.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미니볼을 누르는 그 압력이 동일할 수 있게 만들어낸 상태에서만 진행을 해주세요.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운합니다. 뻗어진 다리에 무릎을 접어서 무릎을 내렸다가 무릎을 오픈해주세요. 고관절에서의 움직임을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도록.
오케이, 잘하셨어요. 다리 한번 풀러서 툴툴툴툴. 다시 측면으로 돌아서 뒤쪽 면을 바라보고 섭니다. 왼쪽 다리, 발등이 내 ladder의 투, 뒤꿈치와 엉덩이가 가까워질 거예요. 근데 그냥 가까워지면 자극이 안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발등을 대고 선 상태에서 골반, 꼬리뼈를 안쪽으로 말아내요. 골반을 더 아래로, 안오리 엉덩이로 말아내서 나의 팬티 라인, 이 허벅지 라인이 더 길어지는 걸 느껴주면 좋겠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한 손 한 손 그대로 뒤를 잡을 거예요. 자, 이때 괜찮으면 미니볼을 뒤쪽에 두시고 반대손으로, 이 다리의 반대손으로 미니볼을 터치합니다. 자, 이제 무릎은 더 아래로 떨어지고 골반 말아냈던 걸 풀리지 않게 상체가 살짝 뒤로 와요. 이때 손끝 미니볼, 같은 다리의 팔을 머리 위로 만세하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미니볼 뒤쪽으로 굴리며 오른쪽 가슴을 열어내서 몸통을 쓱 비틀어 내니까 나의 복부까지 자극이 느껴지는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마시면서 가슴이 돌아옵니다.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몸통을 더 비틀어서 사선 아래쪽으로 더 내려갈 수 있도록 해요. 다시 마시면서 제자리 돌아오고 내쉬는 호흡에 미니볼의 움직임이 너무 크지 않도록 집중할게요. 다시 마시고 돌아옵니다. 내쉬면서 비틀어요. 이때 왼쪽 무릎은 더 바닥 쪽, 왼손끝은 더 사선 위쪽으로 더 길게 찔러줄 거예요. 쓰리, 투, 원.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서 미니볼 정면으로 돌아오고 다리 한번 툴툴툴툴 이렇게 양 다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뒤쪽을 바라보고 선 상태에서 이 미니볼을 무릎과 무릎 사이에 끼워줄 겁니다. 이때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져 있으면 그냥 무릎을 펴고 섰을 때 다리와 다리가 미니볼을 더 쪼개 하는 위치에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은 위에 있는 첫 번째 ladder를 잡으시고 무릎은 나만 할 수 있을 정도로 살짝 bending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나의 팬티 라인을 접어서 고관절이 굴러간다고 생각하며 엉덩이가 뒤쪽에 있는 바렐에 가까워지도록 해요. 근데 너무 앉지는 말고 살짝 닿는 정도 혹은 닿을랑말랑 정도. 자, 이때 너무 허리에서만 자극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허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의 각도를 잘 유지하시고 복부의 압력을 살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다시 그대로 일어났을 때 팬티 라인을 펴낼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고관절에서의 움직임을 유도하고 일어나서 엉덩이 힘이 느껴지는지 체크. 다시 고관절의 움직임을 더더더더 느끼게 해주시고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천천히 마지막 힌지를 만든 다음에는 이 ladder에 앉아보세요. 그리고 나서 무릎 사이 껴져 있는 공을 잘 잡은 상태에서 손바닥은 밀어내며 두 다리를 두 번째 ladder의 발바닥을 중앙에 두고 딱 앉아보세요. 자, 그런 다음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자, 발바닥은 바닥으로 심겨지지만, ladder를 누르며 발바닥이 바닥으로 심겨지지만 두 번째 발가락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발가락의 정렬을 잘 유지한 상태에서 미니볼을 너무 쪼으려고 하지 마시고 약간의 힘을 좀 놓아줘서 살짝 미니볼이 가벼운 상태를 만들어 봅니다. 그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코로 깊게 들여 마신 다음 꼬리뼈에서부터 꼬리뼈에서부터 굴려요. 그죠? 이 꼬리뼈가 굴러가는데 무릎이 펴지는 느낌이 아니라 골반이 굴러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무릎은 자꾸 앞으로 뻗어지는데 꼬리뼈는 더 안쪽으로 쏙, 엉덩이 안쪽으로 쏙 숨어 들어가는 느낌을 만들어주세요. 아랫배에서 힘이 들어올 거고요. 벌써부터 등을 밀어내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골반을 한 번 더 말아내요. 무릎은 최대한 따라오지 않게 앞으로 뻗어내고 아랫배에서부터 이제 배꼽이 뒤쪽으로 살짝 밀리는 느낌. 자, 이 상태에서 가능하시면 명치를 더 뒤로 이렇게 쓱 더 말아내 볼게요. 자, 등에 C커브를 만들 거예요. 그대로 손끝은 앞으로 더 뽑아내면서 복부의 힘을 느끼며 천천히 롤 다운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골반은 계속 말아낸 상태, 무릎은 더 뻗어진 상태, 손끝도 앞으로 더 뻗어지고 나의 커브는 C커브를 만들어요. 명치 배꼽은 더 뒤쪽으로 갈 거예요. 자, 다시 돌아올 때도 그대로 골반을 굴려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이렇게 롤 다운의 동작, 발가락이 변형이 되거나 무릎 사이가 도망을 가거나 이 흉추 쪽이 너무 먼저 이렇게 밀리지 않게 골반을 움직이며 롤 다운을 해줄 거예요. 그 상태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 이 느낌이 잘 기억이 되신다면 오른손 먼저 위로 만세, 다시 돌아오고 왼손 머리 위로 만세하며 복부의 압력이 바뀌는 걸 느껴보세요. 다시 오른손 그리고 왼손 alternate로 오른손 뻗어낼 때 힘과 왼손에 뻗어낼 때 힘을 느껴보시고 잘 되시면 양손으로 올려줄 거예요. 다시 후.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주실게요. 잘하셨어요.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미니볼을 잡으시고 꼬리뼈부터 말아서 내 척추를 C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때 나의 왼쪽 다리가 그대로 맨 위에 있는 ladder의 발바닥을 툭 터치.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미니볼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으시고 그 상태 그대로 몸통을 로테이션, 회전을 먼저 시켜보세요. 뻗어낸 나의 미니볼을 바렐 쪽으로 터치합니다. 이때 손바닥보다는 손가락 쪽으로 내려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가능하면 미니볼 뻗어진 나의 손끝과 앞으로 뻗어진 손끝이 최대한 일직선을 만들면 좋겠어요. 자, 여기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미니볼 아래로 굴리면서 내려가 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올 거고 내쉬면서 내려갈 겁니다. 이때 복부가 부들부들 거리는데 복부가 너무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배꼽을 살짝 당겨주실 거예요. 다시 올라왔다가 천천히 내려가요. 여기서 너무 잘하시면 발바닥을 그대로 tabletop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도 한번 쭉 뻗어볼게요. 다시 마시면서 tabletop, 내쉬면서 그대로 다리를 뻗을 건데 무릎을 누르면서 뻗는 게 아니라 무릎의 각도, 높이는 유지하시고 다리를 위로 뻗어주시면 더 좋겠어요. 다시 마시고 상체도 위로 up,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다리를 뻗으면서 상체가 내려갈 겁니다. 괜찮으시면 여기서 버텨봐요. 쓰리, 투, 원. 천천히 무릎 접고 tabletop 상체 올라오고 발바닥을 내릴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ladder에 툭 하고 내려둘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양다리 엄지발가락이 turnout한 상태에서 엉덩이 옆 측면이 배럴에 닿고 다리를 뻗어줘요. 자, 이제 여기에서 내 미니볼을 옆구리에다가 툭 하고 내려놓으세요. 옆구리 엉덩이 있는 쪽에 툭 내려놔요. 자, 그 다음 나 위에 있는 다리를 그대로 위에 첫 번째 ladder에 발바닥을 두실 건데 이, 이 발바닥이 너무 뒤에 있으면 중심 잡기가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앞쪽으로 두셔요. 그리고 이 뒤꿈치를 약간 밀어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양손 귀 뒤를 터치하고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갑니다. 내쉬면서 올라올 거예요. 다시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올라와요. 마지막 하나, 천천히 내 치골에서부터 정수리 일직선 그대로 올라올 때 옆구리의 힘으로. 자, 가능하시면 사선에서 그대로 정지하고 호흡합니다. 쓰리, two, one. 자, 이제 위 아래에 있는 왼쪽 어깨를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위에 있는 나의 다리를 옆쪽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이때 가능하시면 고개가 너무 들리거나 너무 떨어지지 않게 최대한 일직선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발등이 정면, 무릎이 정면, 골반 앞쪽이 정면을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 상태에서 발끝까지 뻗어내고 정수리도 더 뻗어주실 거예요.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다리가 첫 번째 ladder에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살짝만 들려주세요. 이때 너무 많이 안 들려도 괜찮아요. 다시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왔다가 터치, 내쉬면서 칠 센티미터 위로 up 들어줍니다. 천천히 다시 내렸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올려주실 거예요. 여기 이제 스톱. 자, 이 상태에서 내 다리의 높이는 유지한 상태에서 뒤쪽으로 살짝 오 센티미터만 보내볼게요. 하나. 다시 돌아옵니다. 발끝 에너지 계속 뻗어주고 그대로 뒤쪽으로 보내줄 거예요. 둘. 마지막 하나만 더 뒤로 보내주실 때 나의 팬티라인 앞쪽은 더 길어질 거예요. 여기서 스탑. 발끝으로 작은 사과를 한번 그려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몸통이 흔들리지 않아요. 반대로도 그립니다. 골반은 고정하고 배에서 엉덩이에서 원을 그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왔다가 다리 내려볼게요. 두 번째 ladder 위에서 몸통을 돌린 상태, 발바닥이 ladder를 눌러주신 상태를 유지해요. 무릎을 접어서 허벅지가 나의 배럴을 밀어낸 상태, 뒤꿈치는 뒤쪽 방향으로 밀어내고 허벅지는 더 앞쪽 방향으로 밀어내니까 나의 상체가 더 위로 곧게 세울 수 있어요. 양손 머리 위로 만세. 자, 근데 이게 너무 힘드시면 미니볼을 빼고 양손을 귀 뒤 터치하시고 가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 머리 위로 만세할게요. 여기에서 양 무릎을 쭉 피면서 몸통을 사선으로 만들어요. 그 상태에서 턱 당기고 등을 둥글게 말아낼 건데 마치 물속에 들어가듯이 명치가 더 끌어올려지고 손끝은 더 아래로 내려가면 배꼽이 내 바렐에 닿지 않아야 돼요. 그대로 머리부터 물속에서 올라올 겁니다. 물속에서 가슴, 이때 무릎을 구부리며 상체 up. 자, 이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한번 쭉 피면서 몸통을 사선으로 일직선 만들었다가 그대로 턱 당기고 등을 둥글게 말아서 그대로 건너가듯이 물속에 다이빙하듯이 내려갈 거예요. 배꼽이 안 닿은 상태에서 정수리부터 up, 이마 들고 코끝 들고 가슴 들고 배꼽이 올라와요.
첫 번째 ladder에 발바닥을 딱 대고 사선 일직선을 만들어 봅니다. 양손 손날이 바렐을 터치한 상태, 때 겨드랑이를 한 번 더 끌어내린 상태에서 복부를 살짝 집어넣어 내 배꼽에 그리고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이때 발바닥은 다리를 더 아래로 심어서 하체가 더 단단하게 해주실 거고요. 상체는 손날이 바렐을 딱 눌러내니까 정수리가 더 위쪽으로 더 길어지는 느낌이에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머리 위로 만세합니다. 다시 마시면서 내렸다가 왼손 머리 위로 만세. 가능하면 양손 머리 위로도 만세할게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구부려서 등 뒤에서 쪼아보세요. 다시 머리 위로 만세, 허리 꺾이지 않도록 내쉬면서 팔꿈치를 더 등 뒤에서 모아줄 겁니다. 한 번 더 내쉰 호흡에 쭉 돌려내요. 그리고 양손 끝을 귀 뒤 터치하고 오른쪽으로 회전. 돌아왔다가 오른쪽으로 회전. 돌아왔다가 오른쪽으로 회전. 오케이, 다음 한 번 더 하시고 반대쪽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동작이에요. 뒤를 바라본 상태에서 앞꿈치만 플레이트 위에 두시고 두 다리는 주먹 하나 정도 사이로 벌려줍니다. 우리 이 상태에서 마시면서 양 뒤꿈치 쭉 하늘 위로 올라갔다가 천천히 뒤꿈치 다운하면서 바닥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이때 뒤꿈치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대로 앞꿈치 쪽으로 체중을 실어내면서 정수리가 나의 뒤꿈치를 끌고 올라갔다가 천천히 정수리는 내려가기 싫은데 뒤꿈치는 내려갈 거예요. 나의 후면부 라인이 더 길어지도록 만들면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해주시고 괜찮으시면 뒤꿈치 쭉 들었다가 오른쪽 무릎은 먼저 구부릴 거예요. 그리고 왼발 그대로 무릎 펴면서 뒤꿈치가 바닥 쪽으로 떨어져요. 왼쪽 종아리에서 느껴지는 자극에 집중하시면서 호흡합니다. 쓰리, 투, 원. 천천히 다리도 바꿨다가 러닝 동작도 이어갔다.